어? <laughs> 야! 뭐야! 야! 니들 여기 와봄? 야, 여기 어디냐? 오? <laughs> 야, 이거 원래 안 타면 가능하냐? 야! 야, 어디까지 뛰었냐, 방금? 아, 개망했다. 어? 이거 원래 뚫냐? 야, 원래 헬기 뚫어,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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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빌드, 신빌드, 신빌드. 자, 톡톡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톡톡이 보는 데가. <laughs> 야, 여기 톡. <laughs> 야, 여기 어디지? 여기가 톡톡이 보는 데인가? 오메! 아니, 어떻게 이게 아, 편안하네, 씨. <laughs> 야, 이게. <laughs> 아, 왜 꺼내? 휴. 아, 편하다. 아이고, 편하네. <laughs> 와, 여기는 진짜 아무도 못 온다. 아무도 못 와. 렉샷 각도도 안 나오고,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laughs> 야, 덤벼! <laughs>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아, 오. 아. 어? 아, 쿨돈에 감사합니다. 와! 아!
<laughs>
공동묘지 해골성 대탐험.
이 나쁜 양반아, 나를 폐차 직전까지 우려먹고 돼지 몸무게로 나를 파볼까지 우려먹을 셈이야. 나를 나중에 버리고 블랙비틀 고처럼 만들 거면서 나쁜 김동호 돼지.
야, 저거 내가 컷 시킨 거 아닌데 자동으로 컷되네.
아 맞다, 멘티스가 요말 전해달래요. 야 너 드럽게 못 달리더라 키키으.
야, 멘티스 9도 고생 많이 했지. 황금마차도 고생 많이 했고 스펙터도 고생 좀 했어 초반에. 미친.
여러분 트하.
불비가 나가보라고 해서 한번 왔어요. 와, 옛날이나 지금이나 더럽게 못 달리네. 역시 이래야 내 주인답지. 수고여 라보니 자네 아버지 라본 고운 청국서 빵댕이 흔들어 제끼고 있다네. 이 나쁘나 임진동 돼지놈아, 감히 나를 부려먹고선 나중에 버릴 거면서 짜증나 죽겠네. 멘티스고 불비 고종 관짝에 들어가.
꺼져! 야, 길게 좀 보내지 마! 까까영상 정리할 때 존나 뭐 재밌는 장면 좀 캡처 좀 하려 그러면은 도네로 존나 떠들고 있어.
자네는 자네 영상 편집만 생각하고 우리를 그렇게 받아냈던 건 생각하지 않는 건가. 실망이구먼 주인 양반.
너네도 나가고 싶지? 영상에. <laughs> 너네도 영상에 나가고 싶지? 블랙비트라고 너 파라고 나.
아니, 블랙비틀고 멘티스고 관짝에 들어가서 좀 조용히 좀 해봐 나쁜 놈아.
어케 알았노.
미친놈들아! 야!
유니크 등급 아래는 다 조용히해.
이 새끼들 지네들끼리.
젊은 놈들이 말들이 많어. 으이구.
유니크 등급의 감속 130대는 빠져.
야! 세이버시언 개웃겨! 어? 이게 통과가 된다고?
아, 아, 까까, 아, 아, 까까.
야! 야, 여기 2층 올려줘봐. 야! 어떻게 한 방에 성공하지? 야, 이렇게 볼 수가 있구나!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열심히 달리네! 화이팅!
동호형 뚱땡이.
야, 이거는 진짜 트리플 악셀이다!
동호형 너무 카트 잘하시네요. 동호형 너무 카트 잘하시네요. 오동나무 카트 잘하시네요. 호동형 너무 카트 잘하시네요. 벽 너무 막자 잘하시네요.
오동나!
동호형 삼성 카트 동호형 너무 귀여우시네요. 동호형 너무 귀엽으시네요. 동호형 시력도 없으시네요. 동호형 너무
아직까지 괜찮아. 얘들아, 형 믿지? 와! 야! 아, 존나 저 다리 뭐야? 아, 존나 어이가 없네 진짜. 다 보인다 이 말입니다.
어림없는 소리.
야! 씨, 뭐 어디까지 가? 야, 여기 어디냐? 야, 나 탈모, 야, 나 대머리 되면 다 니네 탓이야. 나 대머리 되면 다 니네 탓. 야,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시간 끌기. 이게 뭐? 야! 이거 어떻게 했냐? 와, 존나 부럽다. 야! 아이씨, 아무리 있어서는 이게 너무하잖아. 아니, 이것도 웃겨. 야! 튀겨 나왔으면은 앞을 봐야지. 아니, 봐봐. 여기서 부딪혔으면 일로 봐야 된단 말이야, 일로. 왜 이쪽으로 도냐고, 카트가. 그 와중에 벽 보고 부스터도 썼네. <laughs> 야! 이 돼지 새끼야! 야! 이거를 먼저 들어온다고? 비켜! <laughs> 야! 저 사람! <laughs> 아, 미안하네.
아니, 내가 일부러 한 게 아니잖아, 얘들아.
꺼져.
이 사람 부스터도 왜 썼지? 아니, 왜 R키도 안 누르는 거야?
가 없어요. 이해해주세요.
제발! 제발! 이겼냐? 이겼냐? 뭐야, 씨발, 어디까지 날라가, 이.
와우.
하... 야, 이래서 1000분의 1초라는 게 있는 거야, 얘들아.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리플 보여줘?
어?
내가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이 배지가 무슨 배지지? 코털 배지인가? 구강 배지야? 고지식하지 못하게 웃어! 어? 야, 방금, 야! <laughs> 야! 방금 무슨 빌드임? 야! 야! 방금 무슨 빌드? 오! 야! 굉장한데? 그래. 야! 자, 하나, 둘, 셋, 출발! 야, 이거 이따가 썸네일 리플 봐야겠다. 야, 쌍두가 들어가봐. <laughs> 잠깐만. 썸네일. 뭐야, 이거?
V7 어림도 없지.
야! 여기! 야, 저기, 쟤 뭐야? 야, 저기 뭐야?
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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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발.
꺼져.